나 봤어?
오십구 번.
대박.
오십구 번. A 마이너스 B가 오예요. B 마이너스 C가 사예요. 그랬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의 답을 구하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집중. 알아도 보세요. 제가 이거는 해시태그까지 걸어가면서 여러분한테 강조했던 유형이에요. 뭐요?
이분의 일.
이거 해시태그.
문안 문안실 문안실?
응? 나 다항식 연산에서 해시태그 하나밖에 안 걸었어.
아, 저 아니다.
그거 있잖아요. 그거 인, 그,
알았어, 그럼 이렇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은 A, 삼 에이비씨.
응.
그,
A
이게 뭐야?
A 플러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 A 제곱 플러스.
이거 무슨 문제야?
인, 곱셈, 곱셈, 곱, 곱셈 공식의 변형.
음, 정 변형 아니에요?
곱셈 변형? 아니, 곱셈 공식 변형.
해시태그 언제 불었어요?
저 해시태그 하나밖에 안 걸었어요, 고등상에서요.
곱셈 공식.
언, 언제 불었는데요?
아니,
여기서요.
진짜요?
네.
아니, 해시태그 한 적도 없는데.
네, 했어요.
이분의 일.
변형 공식.
여러분 이거 무조건 정삼각형이에요.
정상
어떻게 저게 정답?
집중해. 대답 못했으면 집중해. 모르는 거야. 저거 풀 수 있어도 지금 이거 풀면서 이거 풀 수 없다? 이거 풀면서 이거 모른다? 저 이거 말이 안 돼요. 모르는 거야. 집중해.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은 삼 에이비씨를 만족시키는 삼각형 세변 에이비씨가 있다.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라든가 이 삼각형의 어, 종류를 구하세요라던가 그런 문제가 나와요. 무슨 삼각형이다?
정.
정산각.
그럼 나는 이제 정삼각형인 이유를 증명하면 되겠지. 잘 봐. 우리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몇이에요?
아, 아니지, 아니지.
넘겼으니까 영이죠.
뭐, 예.
넘겼으니까 영이죠.
예.
여러분 공책 필요한가요?
음,
좀 정리 좀 하면서 들을래요? 아, 일단 드릴게요.
제, 완전 낭비 낭비.
시간 낭비보단 나아요.
뭐냐 그 공책.
이거? 나 이거 숙제할 때 쓰는 거.
야, 니가 그런 것도 쓰냐?
어.
와, 진짜 새롭다. 야, 진짜 공부하는 거 맞니?
다른 남색 종류랑 남색 종류가 있어요.
아니, 뭐래요? 보라색도 있잖아요. 왜 보라색 안 주고 이거 남색 줘요?
자, 지금부터 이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아, 너무 아프다.
축하드려요.
아, 이거 좀 괜찮은데.
응?
제 숙제할 때 쓰는 공책 생겼어요. 공부해요, 진짜 이런데.
알아.
아, 음. 이거 왜 따뜻해요?
뭐요? 아, 그거까진 모르겠어요.
아.
자, 칠판 계속 진행할게요. 봐봐. 우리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여기에 대한 공식 하나 알고 있죠? 근데 이건 못 외우시면은 이 문제 못 풀어요. 뭐야?
A 플러스 B 플러스 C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 제곱 플러스 B 제곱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게 돼요. 왼쪽 곱셈 공식이 오른쪽 인수분해로 정리된다고요. 근데 이 결과가 뭐다? 영이다가 나왔잖아. 식이면 식으로 풀고 방정식이면 방정식이라고 끝내야 돼요. 여러분, A 곱하기 B 꼴 A라는 뭉텅이랑 B라는 뭉텅이를 곱했을 때 영이다. 뭐다?
이렇게
역수, 아, 역수래.
어, 앞에 거 둘 중 하나요.
맞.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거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영이다. 둘 중 하나 아니에요. 적어도 하나예요. 다른 이야기예요.
저거요. 아, 저거요.
둘 중 하나라면 둘 다 영이 되는 경우는 배제예요. 그러니까 중근은 배제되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어, 적어도 하나는 영이다. 되게 잘 말했어. 이건 알아야 돼. 오케이?
예.
자, 아무튼 우리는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인데 내가 전제 조건이 저게 어떤 도형이야? 삼각형이야.
삼각형.
삼각형이야. 삼각형. 삼각형의 세면을 에이비씨라고 했는데 얘가 영이 될 수 있나?
없어요.
없어. 얘가 영이 될 수 없으니까 뒤에가 반드시 뭐다?
영.
영.
영이다. 즉 얘가 영이 나온다. 얘가 지금 서로 같다란 뜻은 지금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몇이다?
영.
영이다랑 같은 문제고, 내가 지금 여기서 나온 파란색 식이 여기서 나온 식이랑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모른다면 이거 모르는 건 당연한 거고요. 이걸 알면서 이걸 모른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같은 문제라고. 자, 칠판 봐. 여러분, 얘는 공통인수로 묶었을 때 잘 안 묶여요. 안 보여요.
그래서 어떻게 푸냐? 지금 마이너스 에이비를 내가 마이너스 이에이비라고 하면은 여러분 뭐 생각나요? 완전 제곱식 맞아요. 잘 떠올리고 있어요. 다시 마이너스 에이비가 아니고 마이너스 이에이비면 앞에 a제곱 하나, b의 제곱 하나가 붙어주면 완전 제곱식이 되겠다. 맞지? 자, 그러니까 내가 가운데를 다 두 배 시킬 거야. 다 두 배 시킬 거야. 그러니까 앞에도 두 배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로 묶어준 거지. 다시 왜 두 배 시켰어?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면 완전 제곱식 이런 식으로 유도시키려고 가운데를 두 배 시키고 이분의 일로 묶었어. 선생님, 양변을 두 배 곱해버리면 이분의 일 안 묶어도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방정식이 아닐 때는요. 그러니까 묶어준 겁니다. 방정식일 때도 그냥 식일 때도 풀라고 이분의 일 묶어놓은 거예요. 는요. 그러면 살펴봅시다. 여러분, 마이너스 이에이비면 앞에 뭐랑 뭐 붙이고 싶어?
A 제곱 B 제곱.
a제곱이랑 b제곱 붙였어. 이제 a제곱 몇 개 남았고?
한 개.
한 개 남았고 b제곱 한 개 남았어.
네.
그 다음 마이너스 이비씨 써버리면 앞에 뭐 붙이고 싶어?
B제곱.
뒤에는?
C제곱.
그러면 b 다 썼네?
네.
c 하나 a 하나 남았지?
네.
마지막 마이너스 이씨에이 만들면 c의 제곱 a제곱 붙여버리면 어때?
이, 이,
안에 있는 거 모두 썼어. 맞아?
네.
맞아? 자, 그러니까 얘는 이분의 일에 바로 열고 뭐의 제곱?
A 마이너스 B의 제곱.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 영이란 소리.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 네.
그 말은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다? 이거 부정방정식이지.
네.
얘가 몇이고 얘가 몇이고 얘가 a 마이너스 b가 영이란 소리가 a랑 b랑 b 마이너스 c가 영이란 소리가 b 마이너스 c가 얘도 같다는 소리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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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 같, 영이다. 같다.
그 말은 a랑 b랑 c가 어떻다?
같다.
그러니까 a랑 b랑 c가 모두 같은 삼각형, 무슨 삼각형?
정삼각.
이 스토리가 전체적으로 아셔야 한다고. 서술형으로 잘 나온다고. 그러면 얘도 정삼각형이지만 얘 또한 뭐다?
정삼각형.
정삼각형이라고. 나 해시태그 정삼각형 하나밖에 안 붙였다고. 오케이. 잘 봐. 그럼 얘는 영이라고? 아니라고. 근데 얘가 변형이 되죠. 어떻게? 몇으로 묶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아직 양변 정의가 안 됐으니까 이분의 일 묶어줘야 한다고. 그 다음 괄호 열고 뭐야?
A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에 가로 닫고지.
예.
얘를 푸는 결과는 얘를 푸는 결과랑 같아. 근데 a 마이너스 b가 오라고 힌트를 줘버렸다. 그래서 얘는 이십오라고 할 거야.
예.
b 마이너스 c가 사니까 얘는 십육이라고 할 거라고. 근데 나 c 마이너스 a는 왜 주다 말았어요? 라는 거지.
B는 네.
잘 봐. 두 식을 더해봐.
네.
그럼 왼쪽은 뭐가 돼?
A 마이너스 C 구
오른쪽은 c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구.
구 마이너스
어차피 제곱하니까 뭐?
팔십일.
그러니까 이 질문 정말 많이 물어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씨에이를 구하세요 라고 나오거든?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정리해주고 두 개는 나올 텐데 하나 안 나올 거야. 그 하나 어떻게 찾으라고?
예.
두 개를 더해. 왜? 두 개를 더해주는 순간 마이너스 b랑 b가 사라지면서 우리가 원하는 c랑 a의 관계식이 나와.
예.
거기서 뽑아내는 거야. 알겠어?
예.
오케이.
예.
다시 여기의 핵심은 얘를 변형시켜준 다음에 나머지 두 개를 통해서 c 마이너스 a만 구해주면 끝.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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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더한 다음에 이분의 일 하면 끝나겠죠?
예.
넘어갈게요.
예.
육십 번. 두 실수 x, y가 있어. 두 실수 x, y가 있어. 근데 x 더하기 이의 제곱이랑 y 더하기 삼의 제곱이 십오라고 줬다. x 제곱, x 더하기 이의 제곱이랑 y 더하기 삼의 제곱이 십오라고 줬다. x 더하기 y가 루트 십오라고 했다. 그랬을 때 내가 구하는 건 x 더하기 이랑 y 더하기 삼을 a 더하기 b 루트 십오라고 했을 때 a랑 b를 구하세요 라는 소리야. 그러면 너희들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 합이 나와 있다. 그러니까 얘를 열심히 전개한다고. 근데 그 전개 문제가 아니고 전체적인 이야기로 가보자. 이 덩어리랑 이 덩어리가 똑같네.
예.
요 덩어리랑 요 덩어리가 똑같네. 맞아?
예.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이니까 쟤를 건들지 말라고. 만약에 여기 x 플러스 이인데 여기는 x 마이너스 이야. 다르잖아. 그럼 부시는 거 맞아. 근데 얘를 그대로 사용하고 얘를 그대로 사용했지. 그 말은 이거 그대로 유지시키자고. 그럼 뭘 바꿔야 돼?
예.
가운데식을 변형시켜야지. 어떻게?
X
동그라미 만들려면 x에다가 뭘 더해줘?
이
이 더했으니까 오른쪽에 이 더하면 되겠지?
네, 더해요. 예.
우항에다가. 그러면 우리 동그라미식 만들어줬고 y에다 뭐 해줘?
삼
삼을 더해줘. 그럼 오른쪽에 뭐로 갚으면 돼?
삼 플러스
어, 그러면 플러스 오 루트 십오라고 하면 되겠다.
예.
여기서 이 더했고 여기서 삼 더했으니까 이렇게 된 거지.
예.
다시 질문이 뭐냐면 동그라미의 제곱 더하기 세모의 제곱이 십오다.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가 오 루트 십오이다. 그랬을 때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는? 이라는 질문이야. 어? 이렇게 보니까 되게 쉽네. 뭐야?
제곱 제곱
변형 공식이야. 그러면 우리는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의 제곱에서 동그라미 제곱 더하기 세모의 제곱을 빼버리면
제곱 일이 나와.
이 동그라미 세모가 나와. 맞아?
예.
얘가 지금 동그라미의 제곱 더하기 이 동그라미 세모 더하기 세모의 제곱이잖아.
예.
여기서 이걸 빼버리면 이 동그라미 세모가 나온다고. 자, 다시. 그럼 얘를 뭐해?
제곱해.
제곱해. 얘를 제곱하면 어떻게 돼? 앞에 거 제곱 이십오 따다닥 십 루트 십오 뒤에 거 제곱 십오니까 얘 대신 사십 쓰면 되겠다.
사십 플러스 십 루트 십오 사십
그러니까 사십 더하기 십 루트 십오에다가 얘는 그대로 제곱돼 있잖아. 십오를 빼면 이 결과 뭔데?
이십오 십 루트
이십오 더하기 십 루트 십오인데 얘를 이로 나누면 끝나는 거지.
예.
오케이? 그러면 얘는 뭐야? 이분의 이십오 플러스 십 루트 십오야.
이분의 이십오 십 루트 오십
얘가 A 더하기 B 루트 십오 꼴이야. A가 이분의 십오야. B가 오야.
이분의 삼십.
이렇게 표현해주면 결과 나와. 오케이?
예.
깨지 않은 문제. 반대로 가운데 줄을 변형시켜주는 문제였어. 오케이. 왼쪽 거 오십구 번 지워도 되나요? 지울게요.
선생님, 근데 저 어디서 봤어요?
안 알려줘요.
아, 진짜 나간 적 없어서 몰랐는데.
음, 아닌가 봐.
삼 주 전.
어, 옷 언제 산 거야?
저 백화점에서 봤어요?
몰라.
와, 스토커. 와. 저희 아빠랑 엄마랑 다 봤어요?
몰라.
어머, 옷은 작년에 샀는데.
육십이 번 보겠습니다. X 더하기 y가 뭐다? 삼이다. x, y가 뭐다? 마 일이다. 맞아?
네.
칠판 봐. 집중. 곱셈 공식 변형. 우리는 암기만 했어요. 직접 풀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한번 유도시켜 봅시다. 내가 제곱 더하기 제곱을 원하잖아. 그러니까 일단 x 플러스 y의 어떤 상황을 만들어줘야 돼? 제곱을 만들어줘야지 x제곱이랑 y제곱이 등장하잖아.
네.
다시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구하려면 x 더하기 y의 제곱을 가지고 뭔가 사용을 해야지. 그래야 얘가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이 나오잖아. 나 뭐 빼주면 돼?
Y E X Y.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만 빼주면 이게 곱셈 공식 변형이야. 내가 만들고자 하는 게 있어. 그럼 비슷하게라도 만들어. 나머지를 수정해. 이게 곱셈 공식 변형이라고. 맞아?
네.
자, 그러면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 여러분 외웠을 거예요. x 더하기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 근데 그거 말고 우리가 일단 x 세제곱과 y 세제곱을 유도시키자. 그럼 선생님은 이렇게 만들 것 같아. 제곱 더하기 제곱이랑 한 개짜리를 분배시키면 이게 등장할 거야. 맞아?
네.
맞아?
예.
세제곱은 등장시키려면 이 곱하기 일은 해야지. 그래야 이 더하기 일 해서 삼 나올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 x세제곱 내가 원하는 거 나왔어.
X Y X Y
근데 필요 없는 게 이제 등장한다. 뭐? x제곱 y야. xy제곱. 그 다음 y세제곱. 우리는 이것만 뭐 해주면 돼?
빼요.
빼면 돼. 빼려면 마이너스 xy에 x 플러스 y로 빼면 돼.
X 플러스 Y. 예.
선생님, 제가 외운 공식이랑 다른데요? 똑같은 거야. 제가 얘 대신에 위에 거 대입하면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야. 근데 여기에다가 x 플러스 y 곱한다 빼기 xy x 플러스 y잖아. 전개시켜봐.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x 플러스 y 마이너스 xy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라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랑 같아. 선생님, 그럼 이걸 왜 하는데요?
우리가 필요한 만큼 만들었어. 다시, 우리가 직접 제작한 거랑 공식에서 말하는 거랑 지금 같은 예라고. 그럼 우리 지금 이 논리가 맞다고 맞다고. 자, 봐. 그럼 이제 우린 정보가 두 개가 더 생겼어. 이것뿐만이 아니고 제곱도 알았어. 실제로 숫자도 구해보자. 대입만 하면 되잖아. 구에서 이를 더하니까 얘는 십일이야.
예.
그럼 얘는 십일 곱하기 삼에다가 플러스 일 곱하기 삼이네. 삼십육 맞나요?
예.
자, 그럼 이 정보를 가지고 우리는 네 제곱으로 넘어가 봅시다. 네 제곱이라는 소리는 우리는 일단 제곱을 알고 있기 때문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제곱을 해주면 x 네 제곱, y 네 제곱 가운데 생기는 것만 빼주면 되잖아.
제곱에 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y제곱 끝났지?
예.
그럼 실제로 대입하면 얘가 십일이었잖아. 그러면 백이십일에서 마이너스 이에 이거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몇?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곱하기 일. 다시 마이너스 이에다가 xy 제곱 제곱은 어떻게 구해요?
아, 엑스 와이 예.
얘를 제곱하는 거지. 그러니까 일.
예.
그럼 백이십일에서 이를 뺐으니까 백십구.
백십구
선생님, 위에서는 지금 이에서 일 곱해서 삼 만들었잖아요. 그럼 네 제곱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세제곱 알잖아요. 세제곱이랑 세제곱에다가 x 플러스 y, 저는 이렇게 풀고 싶은데요. 나와요. 이것도 나온다고. x 네 제곱 나왔지? 내가 필요 없는 x 세제곱 y 나왔지? 내가 필요 없는 x, y 세제곱 나왔지? 그 다음 필요한 y 네 제곱 나왔지? 이것만 빼면 돼. 이것만 빼면 된다고. 빼면서 뭐로 묶어?
엑스 와이 엑스 제곱
x, y로 묶어. 그럼 뭐 나와? 근데 우리 x제곱, y제곱도 알잖아. 그럼 봐. 실제로 x 세제곱, y 세제곱이 삼십육이야.
백팔
그 다음에 곱하기 삼. 여기까지 백팔이야. 마이너스 xy 플러스 일.
플러스 일
x제곱 y제곱 십일. 그러니까 여기다가 십일 더해. 그러면 백십구 나와. 여러분 지금 여기서 뭘 건져내야 하냐면 나는 곱셈 공식을 만들 줄 안다야. 외우지 않아도 된다고. 만들어내면 된다고. 어떻게? 숫자 사는 어떻게 더해? 이 더하기 이거나 삼 더하기 일로 표현하면 돼.
삼 더하기 일.
오케이?
예.
자, 그럼 봐. 여기까지 다 구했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x 다섯 제곱 y 다섯 제곱이랑 일곱 제곱 일곱 제곱 아니야?
예.
그러면 x 다섯 제곱이랑 y 다섯 제곱은 어떻게 구해? 뭐랑 뭐?
사 더하기 일.
어, 사 더하기 일 하거나 이 더하기 삼 해버리면 되는 거지.
예.
맞아? 아니야, 뭐로 할까?
음, 사.
사, 일. 좋아요. 그러면 우리는 x의 네 제곱 더하기 y의 네 제곱에다가 x 더하기 y를 붙여주면 내가 원하는 식이 만들어졌어.
예.
맞아?
예.
그러면 x 다섯 제곱, y 다섯 제곱 더한데 쓰레기들 뭐 나와? x 네 제곱 y랑 x, y의 네 제곱 되는 거지.
Y
얘를 뭐 해?
예. 빼요.
X Y
빼요. 버려요. 그러니까 빼기 뭐로 묶어?
X, Y.
X Y
x, y. 그 다음에 근데 우리 여기 있는 정보 다 알잖아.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예.
그러니까 이거 지우고 백십구에다가 삼을 곱한 다음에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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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곱하기 삼십육 해버리는 거야.
삼 일 삼십육
근데 여러분한테 추천하는 건 이랑 삼이에요.
사랑 많이 해요.
그렇죠. 왜냐? 이랑 삼 해버리면 여기서 여기 정보까지만 뽑아내면 되는데 사랑 일 해버리면 이것까지 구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숫자 오를 가장 비슷한 숫자 두 개로 찢어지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예.
그래서 그 효율적인 방식으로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그럼 우리는 x 세제곱 y 세제곱과 x제곱 y제곱으로 해결을 할 거라고. 그러면 다섯 제곱 나오고 필요 없는 거 뭐 나와?
X, Y.
X 세제곱 Y 제곱 X 제곱 Y 세제곱 제곱 Y
x 세제곱 y제곱 나와. 필요 없는 거 뭐 나와? x 어 제곱 y 세제곱. 나머지는 필요한 거지.
예.
네.
그러니까 이 필요 없는 걸 뭐 해?
빼요.
빼. 뭐로 묶어?
마이너스 엑스와이
X 제곱 Y 제곱.
그러면서
X 플러스 Y.
이라고 써야겠네.
예.
맞아?
네.
예.
삼십육
그러니까 여기 삼십육에 십일에
삼십육 십일에 일에
일.
얘가 빼기 일인데 여기다가 제곱이니까
아 마이너스 빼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
삼. 이상하게. 그럼 삼육삼육이니까 삼백구십육에서 삼 뺐으니까 삼백구십삼이야.
삼백구십사. 오.
맞아?
예.
자, 근데 한번 규칙을 봐. 우리 지금 짝수면 짝수면 그 절반의 제곱에서 이엑스와이를 빼주면 돼.
예.
짝수면 그 절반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제곱 제곱을 빼면 돼. 홀수면 어떻게 돼?
안 돼요.
여기서 마이너스 엑스와이 x 플러스 y야. 삼, 이에 홀수 짝수에 마이너스 제곱에 x 플러스 y야. 그럼 한번 추측해봐. x의 일곱 제곱 더하기 y의 일곱 제곱은 뭐랑 뭐 붙이겠어?
사, 삼. X
x의 네 제곱, y의 네 제곱에 x의 세제곱, y 세제곱 붙여야겠지?
세제곱, X 세제곱, Y 세제곱,
마이너스 x
X
세제곱
세제곱, y 세제곱에 x 플러스 y일 거야.
세제곱, Y 세제곱, X 플러스 Y.
규칙을 따라가면. 근데 실제로 이 논리가 맞는지 확인을 해줘야지.
예.
x 일곱 제곱 우리가 필요한 거. x 네 제곱, y 세제곱, x 네 제곱, y 세제곱, x 세제곱, y 네 제곱, x 세제곱, y 네 제곱, x, y 일곱 제곱 필요한 거. 그럼 얘를 빼줘야 할 거 아니야.
뭐로 묶어?
X 세제곱 Y 세제곱.
X 세제곱 Y 세제곱.
그러면 x 플러스 y 남는 거 논리적으로 맞아.
네.
그럼 이제 뭐 해주면 돼?
둘.
열심히 대입해주면 되는 것이지.
예.
오케이?
예.
오케이. 일단은 끝. 그 다음에.